2030년 어느 날 편의점 점원이 말합니다. 돈으로는 결제가 안 됩니다.
황당하죠?
일론 머스크는 2028년부터 돈이라는 개념 자체가 흔들리기 시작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AI와 로봇이 24시간 쉬지 않고 물건을 무한정 쏟아내면 어떻게 될까요? 아메리카노 한 잔이 100원, 옷 한 벌이 1000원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생산 비용이 거의 제로가 되니까요.
그럼 좋은 거 아니냐고요.
문제는 당신이 은행에 맡긴 돈도 가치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물가가 계속 떨어지니까 한국은행은 금리를 제로로 낮추고 예금이자는 완전히 증발하죠.
평생 모은 1억 원이 그냥 의미 없는 숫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미래엔 뭐가 진짜 가치를 가질까요? 머스크는 에너지라고 답합니다. 태양광 패널, 원자력 발전소, 배터리를 소유한 사람만 살아남는 시대가 오는 거죠. 테슬라 공장엔 이미 로봇 수천 대가 사람 없이 돌아가고 있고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는 2035년이면 미국 전체 전력의 9%를 먹어치울 겁니다.
오늘 우리가 맞춰볼 경제 퍼즐 조각은 바로 화폐의 미래입니다.
매일 맞히는 경제 퍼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머스크가 인도 기업가 니킬 카마스와 나눈 인터뷰를 들어보면 그의 생각이 명확해집니다.
돈이라는 개념이 사라진다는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었거든요. AI와 로봇이 인간의 모든 욕구를 충족시킬 만큼 생산하면 돈의 필요성 자체가 증발한다는 게 핵심이죠. AI와 로봇이 인간의 모든 욕구를 충족시킬 만큼 생산하면 돈의 필요성 자체가 증발한다는 게 핵심이죠. 3년 안에 상품과 서비스 생산량이 화폐 공급 증가 속도를 앞지르면서 극단적인 디플레이션이 시작될 거라는 겁니다. 물건값은 계속 떨어지는데 중앙은행이 찍어내는 돈의 가치는 바닥을 치면서 금리는 0%로 고정되고 저축할 이유가 사라지는 거죠. 포춘지와의 인터뷰에서 머스크는 3년 이내에 이 전환이 시작된다고 못 박았습니다. 고가 부채 해결책으로 AI와 로봇만 꼽았을 정도니까요. 지금 우리가 쓰는 돈은 정부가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종이 쪼가리에 불과합니다. 한국은행이 버튼 하나 누르면 수조 원이 생겨나는 게 현실이거든요. 하지만 머스크가 주장하는 에너지 화폐는 차원이 다릅니다.
태양광 패널이든 원자력 발전소든 에너지는 물리적인 시설 없이는 절대 만들어낼 수 없는 실물 가치죠. 진짜 화폐는 에너지라는 머스크의 말은 미래엔 원화나 달러가 아니라 킬로와트시가 거래 단위가 된다는 뜻입니다.
비트코인은 그렇게 밀어준 이유도 여기 있어요. 비트코인 채굴엔 막대한 전력이 들어가니까 에너지를 물리적으로 소비해야만 얻을 수 있는 에너지 기반 화폐의 실험 모델이라고 본 거죠. 정부가 인쇄기 돌려서 만드는 돈과는 태생부터 다르다는 겁니다. 그럼 3년 뒤 세상은 정말 어떻게 바뀔까요?
머스크의 시나리오대로라면 희소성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집니다.
경제학 교과서 1페이지에 나오는 자원은 한정되어 있고 욕구는 무한하다는 전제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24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는 AI와 로봇이 생산 비용을 거의 제로 수준으로 끌어내리면서 물건이 무한 공급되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공급이 수요를 압도하니까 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한국은행 금리는 제로로 수렴하죠. 물건 가격이 낮아지고 저축이자가 사라지면 전통적인 종이화폐를 보유하거나 투자할 이유가 완전히 증발하는 겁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들도 AI가 단위 비용을 급격히 떨어뜨리면서 디플레이션 압력을 가할 거라고 경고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핵심은 에너지가 새로운 화폐 기준이 된다는 점입니다. 머스크는 에너지는 법으로 만들 수 없다고 강조했어요. 정부가 돈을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것과 달리 전력 생산은 태양광 패널이든 원자력 발전소든 물리적 시설이 있어야만 가능하거든요. 미래에는 물건 가격이 에너지 소비량으로 표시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쌀 1kg이 10kWh 이런 식으로요. 현금 대신 배터리나 발전소를 소유하는 게 부의 척도가 되고 은행 예금 이자 대신 에너지 생산 수익률이 핵심 지표가 되는 겁니다. 원화 대신 와트시 단위로 정산하고 비트코인처럼 에너지 투입이 가치를 증명하는 시스템이죠. 현실에서도 이 변화의 신호들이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2027년부터 1메가와트 규모의 rack을 지원하는 아키텍처를 준비 중이고 AI 팩토리의 전력 효율을 5% 높이고 유지비를 70% 낮출 계획이거든요. 테슬라는 옵티머스 로봇을 2025년 수천 대, 2026년 10만 대, 2027년 50만 대 생산 목표를 세워놨습니다. 2025년 말이면 공장 안에 로봇 수천 대가 배치될 거라는 얘기죠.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는 2035년이면 미국 전체 전력의 9%를 차지할 전망이고 엔비디아와 오픈AI는 1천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35년 380억 달러 규모로 6배 성장하고 2030년엔 25만 대가 선적될 거라고 봤어요. 2025년 28억 달러에서 2030년 380억 달러로 연평균 68.5% 성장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어디에 주목해야 할까요? 머스크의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면 AI 분야에선 데이터와 플랫폼을 가진 구글, 반도체를 독점한 엔비디아가 핵심이 됩니다. 에너지 분야에선 태양광과 원자력 발전, 송전망, 그리고 배터리 같은 에너지 저장 기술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겠죠. 테슬라의 메가팩 배터리와 가스발전소 조합으로 그리드에서 독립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고 AI 훈련 시 피크 전류를 완화하는 기술도 개발 중입니다. 로봇 분야에선 제조와 물류, 서비스형 로봇을 만드는 기업들이 주목받을 겁니다. 테슬라는 2026년 1분기에 옵티머스 V3 프로토타입을 공개할 예정이고 공급망을 수직 통합하고 있거든요. 인프라 측면에선 데이터 센터와 통신망 구축이 필수가 됩니다. 엔비디아와 오픈AI의 데이터 센터 파트너십이 대표적이고 2026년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테스트가 본격화될 겁니다. 하지만 머스크의 예언이 장밋빛 미래만 보장하는 건 아닙니다. 에너지 화폐로 전환되면 부의 불평등이 오히려 심화될 수 있거든요.
태양광이나 원전, 배터리 건설엔 수조 원대 자본이 필요한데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빅테크가 이걸 선점하면 에너지 생산 수익이 이들 기업 주주에게 집중되고 일반인은 그냥 에너지 구매자로 전락하는 겁니다. 에너지 생산 투자 수익률이 태양광 기준 8%에서 12%인데 한국은행 예금은 연 2%에서 3%거든요.
자산 보유자는
복리 효과로 부를 계속 쌓는 반면 무자산층은 에너지 비용 부담만 늘어나면서 실질 소득이 감소하는 거죠. 대규모 그리드나 스마트 미터를 소유한 사람들이 거래 수수료를 독식하고 블록체인 에너지 거래소에서도 초기 채굴자들이 51% 이상 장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층별로 보면 격차가 더 명확해집니다.
상위 1%는 직접 투자나 M&A로 발전소 지분을 확보해서 에너지를 생산하고 이게 무한 현금 흐름이 되어 추가 자산을 계속 매입하게 되죠. 중상위 10%는 ETF나 펀드로 간접 참여해서 제한적 수익을 얻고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 정도를 누립니다. 하지만 하위 50%는 에너지 소비만 가능해서 전기요금이 오르면 생활비가 폭증하고 저축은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AI 생산으로 물가는 하락하는데
에너지 수요는 AI 데이터 센터 때문에 폭증하면서 전기요금이 상승하니까 저소득층은 상대적으로 더 빈곤해지는 악순환이 만들어지는 거죠. 정부가 에너지세를 도입하려 해도 대기업 로비로 공공분배가 약화되고 탄소배당 같은 재분배 시도도 실행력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너지 자산이 상속되면서 세대 간 불평등도 영속화되는데 머스크가 약속한 보편 고소득 시대는 자산 소유 격차가 실현을 가로막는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불평등을 완화할 방법은 없을까요?
공공에너지 뱅크를 만들거나 지역 발전소 지분을 공유하고 에너지 기본소득을 도입해서 접근을 평준화하는 방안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한국도 신재생에너지 협동조합이나 지역 태양광 사업 같은 실험들이 진행 중이거든요. 하지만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는 민간 독점이 우선시될 가능성이 높아서 전문가들은 불평등 심화 확률을 70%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머스크의 시나리오가 유토피아가 될지 디스토피아가 될지는 결국 우리가 에너지 자산을 어떻게 분배하느냐에 달려있는 셈입니다. 머스크의 예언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3년이라는 시간표가 과도하게 공격적이라고 봅니다. 전 세계 생산 시스템과 법적 제도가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으니까요. 각국 중앙은행과 정부가 존재하는 한 3년 내에 모든 법정 화폐와 가격, 임금, 계약의 돈 단위가 사라지는 급진적 변화가 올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AI와 로봇이 인간의 모든 욕구를 충족시킬 만큼 생산하면 돈의 필요성 자체가 증발한다는 게 핵심이죠.
3년 안에 상품과 서비스 생산량이 화폐 공급 증가 속도를 앞지르면서 극단적인 디플레이션이 시작될 거라는 겁니다. 물건값은 계속 떨어지는데 중앙은행이 찍어내는 돈의 가치는 바닥을 치면서 금리는 0%로 고정되고 저축할 이유가 사라지는 거죠. 포춘지와의 인터뷰에서 머스크는 3년 이내에 이 전환이 시작된다고 못 박았습니다. 국가 부채 해결책으로 AI와 로봇만 꼽았을 정도니까요. 지금 우리가 쓰는 돈은 정부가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종이 쪼가리에 불과합니다. 한국은행이 버튼 하나 누르면 수조 원이 생겨나는 게 현실이거든요. 하지만 머스크가 주장하는 에너지 화폐는 차원이 다릅니다. 태양광 패널이든 원자력 발전소든 에너지는 물리적인 시설 없이는 절대 만들어낼 수 없는 실물 가치죠. 진짜 화폐는 에너지라는 머스크의 말은 미래엔 원화나 달러가 아니라 킬로와트시가 거래 단위가 된다는 뜻입니다. 비트코인은 그렇게 밀어준 이유도 여기 있어요. 비트코인 채굴엔 막대한 전력이 들어가니까 에너지를 물리적으로 소비해야만 얻을 수 있는 에너지 기반 화폐의 실험 모델이라고 본 거죠. 정부가 인쇄기 돌려서 만드는 돈과는 태생부터 다르다는 겁니다. 그럼 3년 뒤 세상은 정말 어떻게 바뀔까요? 머스크의 시나리오대로라면 희소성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집니다. 경제학 교과서 1페이지에 나오는 자원은 한정되어 있고 욕구는 무한하다는 전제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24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는 AI와 로봇이 생산 비용을 거의 제로 수준으로 끌어내리면서 물건이 무한 공급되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공급이 수요를 압도하니까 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한국은행 금리는 제로로 수렴하죠. 물건 가격이 낮아지고 저축이자가 사라지면 전통적인 종이화폐를 보유하거나 투자할 이유가 완전히 증가하는 겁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들도 AI가 단위 비용을 급격히 떨어뜨리면서 디플레이션 압력을 가할 거라고 경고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핵심은 에너지가 새로운 화폐 기준이 된다는 점입니다. 머스크는 에너지는 법으로 만들 수 없다고 강조했어요. 정부가 돈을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것과 달리 전력 생산은 태양광 패널이든 원자력 발전소든 물리적 시설이 있어야만 가능하거든요. 미래에는 물건 가격이 에너지 소비량으로 표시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쌀 1kg이 10kWh 이런 식으로요. 현금 대신 배터리나 발전소를 소유하는 게 부의 척도가 되고 은행 예금 이자 대신 에너지 생산 수익률이 핵심 지표가 되는 겁니다. 원화 대신 와트시 단위로 정산하고 비트코인처럼 에너지 투입이 가치를 증명하는 시스템이죠. 현실에서도 이 변화의 신호들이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2027년부터 1메가와트 규모의 rack을 지원하는 아키텍처를 준비 중이고 AI 팩토리의 전력 효율을 5% 높이고 유지비를 70% 낮출 계획이거든요.
테슬라는 옵티머스 로봇을 2025년 수천 대, 2026년 10만 대, 2027년 50만 대 생산 목표를 세워놨습니다.
2025년 말이면 공장 안에 로봇 수천 대가 배치될 거라는 얘기죠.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는 2035년이면 미국 전체 전력의 9%를 차지할 전망이고 엔비디아와 오픈AI는 1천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35년 380억 달러 규모로 6배 성장하고 2030년엔 25만 대가 선적될 거라고 봤어요. 2025년 28억 달러에서 2030년 380억 달러로 연평균 68.5% 성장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어디에 주목해야 할까요? 머스크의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면 AI 분야에선 데이터와 플랫폼을 가진 구글, 반도체를 독점한 엔비디아가 핵심이 됩니다.
에너지 분야에선 태양광과 원자력 발전, 송전망, 그리고 배터리 같은 에너지 저장 기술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겠죠. 테슬라의 메가팩 배터리와 가스발전소 조합으로 그리드에서 독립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고 AI 훈련 시 피크 전류를 완화하는 기술도 개발 중입니다. 로봇 분야에선 제조와 물류, 서비스형 로봇을 만드는 기업들이 주목받을 겁니다. 테슬라는 2026년 1분기에 옵티머스 V3 프로토타입을 공개할 예정이고 공급망을 수직 통합하고 있거든요. 인프라 측면에선 데이터 센터와 통신망 구축이 필수가 됩니다.
엔비디아와 오픈AI의 데이터 센터 파트너십이 대표적이고 2026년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테스트가 본격화될 겁니다. 하지만 머스크의 예언이 장밋빛 미래만 보장하는 건 아닙니다. 에너지 화폐로 전환되면 부의 불평등이 오히려 심화될 수 있거든요.
태양광이나 원전, 배터리 건설엔 수조 원대 자본이 필요한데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빅테크가 이걸 선점하면 에너지 생산 수익이 이들 기업 주주에게 집중되고 일반인은 그냥 에너지 구매자로 전락하는 겁니다. 에너지 생산 투자 수익률이 태양광 기준 8%에서 12%인데 한국은행 예금은 연 2%에서 3%거든요.
자산 보유자는 복리 효과로 부를 계속 쌓는 반면
무자산층은 에너지 비용 부담만 늘어나면서 실질 소득이 감소하는 거죠. 대규모 그리드나 스마트 미터를 소유한 사람들이 거래 수수료를 독식하고 블록체인 에너지 거래소에서도 초기 채굴자들이 51% 이상 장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층별로 보면 격차가 더 명확해집니다. 상위 1%는 직접 투자나 M&A로 발전소 지분을 확보해서 에너지를 생산하고 이게 무한 현금 흐름이 되어 추가 자산을 계속 매입하게 되죠.
중상위 10%는 ETF나 펀드로 간접 참여해서 제한적 수익을 얻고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 정도를 누립니다.
하지만 하위 50%는 에너지 소비만 가능해서 전기요금이 오르면 생활비가 폭증하고 저축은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AI 생산으로 물가는 하락하는데 에너지 수요는 AI 데이터 센터 때문에 폭증하면서 전기요금이 상승하니까 저소득층은 상대적으로 더 빈곤해지는 악순환이 만들어지는 거죠. 정부가 에너지세를 도입하려 해도 대기업 로비로 공공분배가 약화되고 탄소 배당 같은 재분배 시도도 실행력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너지 자산이 상속되면서 세대 간 불평등도 영속화되는데 머스크가 약속한 보편 고소득 시대는 자산 소유 격차가 실현을 가로막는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불평등을 완화할 방법은 없을까요? 공공에너지 뱅크를 만들거나 지역 발전소 지분을 공유하고 에너지 기본소득을 도입해서 접근을 평준화하는 방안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한국도 신재생 에너지 협동조합이나 지역 태양광 사업 같은 실험들이 진행 중이거든요. 하지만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는 민간 독점이 우선시될 가능성이 높아서 전문가들은 불평등 심화 확률을 70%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머스크의 시나리오가 유토피아가 될지 디스토피아가 될지는 결국 우리가 에너지 자산을 어떻게 분배하느냐에 달려있는 셈입니다. 머스크의 예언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3년이라는 시간표가 과도하게 공격적이라고 봅니다.
전 세계 생산 시스템과 법적 제도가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으니까요. 각국 중앙은행과 정부가 존재하는 한 3년 내에 모든 법정 화폐와 가격, 임금, 계약의 돈 단위가 사라지는 급진적 변화가 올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